안녕하세요, 콩이티비의 레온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햄버거 먹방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오늘 준비한 햄버거는요, 짠! 케이에프씨 타워버거입니다. 케이에프씨 타워버거. 자, 요렇게 생기, 생겼고요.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개봉박. 어이구. 아, 이쪽을 뜯어야 되는구나. 짠, 짠, 짠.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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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우와, 치킨으로 가득 차있죠. 자, 우와, 후라이드 치킨 뭐 되어 있는데, 수제고기 패티 그리고 양상추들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츠베르. 음, 진짜 맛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 우와, 진짜 타워버거 같네요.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 음. 자, 자, 끄트머리 부분 더. 음. 음. 맛은, 맛은 그냥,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배, 이거 하나면 진짜 배 터지도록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엉. 음, 이건 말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후라이드 치킨에, 어, 칠십 그램, 칠십 그램이 아니야, 진짜 패티에, 와, 진짜 맛있겠네요.
음. 왜 추천하고 그런지 진짜 짱 맛있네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